김영진의 행복송. 수원에서 두 번이나 인정받은 김영진, 잘해왔고 잘하고 잘할 사람 김영진, 일 하나는 끝내줘요 인정받은 김영진, 다시 한번 맡겨봐요 삼선으로 키워요 김영진. 교통발달 교육배달 화서 1, 2 매교동, 민생발달 안전도달 인계동과 지동, 생활영달 문화발달 우만 1, 2 행궁동, 주거환경 고등우만 세류 1동 신도심, 군공항을 이전하고 성곽 주변 규제 완화, 출근 전쟁 이젠 없어 수원 강남 빨라요. 시작부터 완성까지 김영진을 선택해. 팔달구의 치안 담당 경찰서가 생겨요. 교육발전 초등학교 중학교가 생겨요. 김영진이 시작하고 김영진이 완성해 더 큰 수원 만들어갈 큰 일꾼 김영진. 엄마 아빠 할머니도 모두 함께 불러봐요. 잘해왔고 잘하고 잘할 사람 김영진, 더 큰 수원 만들 사람 과연 누구일까요? 그건 바로 김영진. 일 잘하는 김영진을 삼선으로 만들어 시작부터 완성까지. 일 잘하는 김영진.